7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잠시 목사리에서 예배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해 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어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산교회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어떻게 기억되길 원하십니까? 예전에 정말 좋은 영화 중에 하나가 인생은 아름다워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한 유대인이 이탈리아 로마에 이제 올라갔다가 한 여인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과 결혼을 하고 이제 귀여운 아들을 이제 낳고 잘 지내고 있었는데 그 아들이 5살 생일이 되던 그때 이제 나치 정권, 이제 유대인 학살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인 아버지와 그 아들이 같이 잡혀가는 그런 일들이, 수용소에 잡혀가는 일들이 있는데 사랑하는 그 여인도 같이 자기도 들어가겠다라고 해서 수용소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이 5살밖에 안 된 이 아들이 그 무섭고 정말 이 험한 이곳에서 안 좋은 기억으로 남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 아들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이곳은 우리가 단체 생활을 하고 단체로 하는 게임이다. 그래서 이거를 1000점을 얻으면 아들이 좋아하는 탱크, 정말로 볼 수 있는 그 탱크를, 실제 탱크를 얻을 수 있다라고 아버지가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요, 그 모든 생활 가운데 힘들고 어렵지만 그 아들이 보는 앞에서는요, 웃음을 잃지 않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것이 정말 게임이라는 것을 아들에게 상기시켜주기 위해서 애씁니다. 그러고 나서 우여곡절 끝에 이제는 전쟁이 끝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는 아내를 찾으러 가는 길에 그것에서 이제 붙잡히게 됩니다. 아들을 안전한 곳에 이렇게 숨겨놨는데요, 그 붙잡히고 마지막 죽어가는 그 길 가운데 아들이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 아버지가 아들이 보고 있다는 걸 인지를 하고 나서요, 우스꽝스럽게 웃으면서 걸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기가 씩씩하게 걸어가는 행진 중에 하나인 것처럼 보여줍니다. 그리고는요, 뒤편에 가서 죽음을 당하는, 그리고 끝까지 그 아들에게는요, 아버지가 정말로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정말 유익하게 이렇게 하는 그 모습만 보여주는 그 일들로 마무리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아들은 실제 정말 탱크가 와서 그 탱크에 타는 그렇게 마무리되어지는 영화가 인생은 아름다워입니다. 한 아들을 너무 사랑해서 그 아들에게 좋은 기억을 심어주고 싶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아버지의 기억이 그렇게 웃으면서 기억되기를 원했던 그 아버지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마지막 모습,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길 소망하십니까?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전도서를 지금 묵상하고 있는데요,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 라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정말 열심히 수고하고 나아가는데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인생도 헛되고 창조 세계를 바라봤더니 이것도 너무 헛되다 라는 것들이 반복되어집니다. 그래서 전도서에서는 이 헛되다, 헤벨이라는 이 단어가 39번이 나오고 그 대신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40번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인생이요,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추냐에 따라서 헛된 것으로 가득 차는 것이 마지막으로 되어질 것이냐, 아니면 완전하신 하나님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마지막이 기억될 것이냐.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그 마지막이 어떻게 기억되길 소망하는지, 그리고 그렇게 되기 위하여서 함께 주님 앞에서 결단하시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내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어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요, 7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이 있는데요. 두 부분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7절부터 12절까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13절부터 16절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7절은요. 내가 또 다시 해 아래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도자 코헬렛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방법, 문체의 방법으로 지금 시작을 하고 있고 인생의 또 다른 허무, 헤벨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7절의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8절에 보니까 그 허무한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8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요, 어떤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수고를 했고요. 열심히 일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 열심이 나를 위한 것도 아니고 후손을 위한 것도 아닌데 이것이 어떤 유익이 있겠냐라는 그런 한탄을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8절의 이 내용은요, 6절에 보니까요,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요, 두 손에 뭔가 가득하게 열심히 일했다는 것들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들이 결국에는 끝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행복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이 모든 것들이 불행한 노고다. 이것은 노동이다, 힘든 고된 일이다 라는 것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홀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홀로 있는 것, 형제도 없고 아무도 없다. 이것이 얼마나 허무한 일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첫 달 새벽기도에도 담임 목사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요, 혼자 열심히 돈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죽고 나서 이 재산이 엄청나게 많은 이 재산을 나눠줘야 되는데 일가 친척도 멀리에만 있고, 그래서 5대에 걸쳐서 찾아서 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이 모든 것들, 이것이 헛된 일이다. 홀로 있는 것들이 헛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9절부터 12절까지는요, 함께하는 것에 대한 유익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에 홀로와 9절부터 12절에 함께하는 것들을 지금 비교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부터 12절까지는요, 함께하는 거에 대한 유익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9절에 보니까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상이라는 건 사카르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이게 노동에 대한 정당한 급여나 대가를 이야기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혼자서 수고하는 것보다 함께 수고했을 때 그 대가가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전도자가 끊임없이 계속해서 묻는 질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사람의 수고가 도대체 무슨 유익이 있냐? 이 질문을 계속 하는데요. 그것에 대한 답변이 바로 상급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보니까 첫 번째는 상을 얻을 수 있고요, 함께하는 것이. 두 번째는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요, 우리 인생 가운데 분명히 넘어지고 실패하고 좌절하는 일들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혼자서는 넘어지고 일어서기 힘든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 그렇지만 동료가 있으면, 동역자가 있으면, 함께하는 사람이 있으면 넘어지더라도 일으켜 세워줄 것이다. 그것에 대한 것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는 비교를 하고 있어요. 홀로 있는 사람들, 이 홀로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는 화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화라는 이 단어는요, 전도서에만 이제 두 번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화라는 이것은요, 슬픔을 표현하는 감탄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 너무 슬프다, 아, 화로다, 이런 안타까움을 이 안에 내포하고 있는 것이 지금 이 화라는 뜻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하는 것이 일으켜 세워줄 수 있고 힘이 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11절에 보니까요, 함께 누우면 따뜻하고 한 사람이 있으면 따뜻하지 않다. 그래서 따뜻함으로 무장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혼자 누울 때도 그렇지만 혼자 있을 때 쓸쓸하고 외로울 때 있지만 둘이 함께 할 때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리고 춥고 어두울 때 따뜻하게 감싸고 세워줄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12절에 보니까요, 또 어떤 것을 얘기하냐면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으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저희가 보고 있는 이 개역 개정에서 표현하고 있는 이 뉘앙스와 저희가 원래 그 원어적인 표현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요, 지금 한 사람이면 패하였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원래는 패하다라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패하다라는 단어가 쓰여졌던 히브리어는요, 타케프라는 히브리어인데요. 이것은 압도하다, 이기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한 사람은요, 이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문자적으로 원어적인 뜻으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그리고 만일 한 사람이 이긴다면이란 뜻입니다. 그리고요, 이 두 사람이 여기서 보니까 이 두 사람이 한 사람과 한 팀인 것처럼 같은 편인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는요, 이 한 사람과 이 두 사람이 서로 맞상대인 상대편, 서로 싸우는 대상임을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말이 많이 좀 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이 둔하고 손이 되게 좀 빨랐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으면 손으로 해결하는 사람, 다른 말로 주먹으로 <laughs> 모든 것들을 해결했던 <laughs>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둘째 언니가 어렸을 때부터 좀 너무 말랐었고 되게 많이 약했었어요. 그래서 저희 언니가 이렇게 동네에서 놀다가 맞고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놀리고 막 이렇게 울고 들어올 때가 있으면 제가 이렇게 같이, 도대체 누가 그래, 제가 3살 어린데 <laughs> 도대체 누가 그랬냐라고 해서 언니랑 같이 갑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는 그 사람은 한 사람이고 저희는 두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6살, 5살, 6살 때부터 초등학교 6학년을 제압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둘이 이제 갔으니까 그 이제 상대편을 제가 제압하는 그런 <laughs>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반대지 않습니까? 동생을 언니가 지켜줘야 되는데 언니를 동생을 지켜주는, 이게 어떤 거냐면요, 한 사람이 이겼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울고 들어왔죠. 그럼 이제 우린 형제가 있으니까 둘이서 갔습니다. 그럼 두 사람이 합치면 이 한 사람을 이길 수 있다라는 뜻이 오늘 이 12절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는 쉽게 무너질 수 있고 전쟁에서 질 수 있다. 그런데 두 사람이 함께 힘을 합치면 이길 수 있는 것이 바로 두 사람의 힘이다. 그래서 부연 설명으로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한다라고 부연 설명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9절부터 12절까지는요, 하나와 둘, 홀로와 함께하는 것, 이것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13절부터 16절까지는요, 이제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와 그리고 늙고 둔하여 이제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이 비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요, 서로 대칭을 하고 있는데요, 젊은이와 늙은이가 대칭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혜로움과 둔함, 모른다가 대칭되고 있고요.
그리고 가난한 자와 그리고 왕이 지금 대칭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요, 대칭되고 있는 그것들로 인하여서 앞부분에 가난하지만 지혜롭고 젊은이가 늙고 둔하고 더 받을 줄 모르는 이 왕보다 더 뛰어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 15절에 보니까요, 이 젊은이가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지혜와 뛰어남으로 인하여서 왕을 대신해서 백성들을 이제 살핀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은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여기에서 보니까요, 이 지혜로운 젊은이가 무수한 백성들을 치리했었대요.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요, 후에 오는 자들이라는 것은 다음 세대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어떤 뜻을 얘기하냐면 이 늙은 그러니까 젊은이도 늙게 되어진다. 결국에는 늙어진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다음 세대, 젊은이들을 따랐던 사람들 아닌 다음 세대들이 일어났을 때는 그 다음 세대들도 누구를 지금 또 찾기 원하냐? 젊고 능력 있는 사람들을 찾는 것이다. 지금 이 모습들이 아무리 지혜가 많고 다시 왕이 됐다 하더라도 지금 자신이 어떻게 그 모습들이 끝까지 영원히 유지되어지고 영원히 기억되는 일들이 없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 뭐라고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냐면요, 이것도 헛되다. 그리고 바람 잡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왕년에 이런 얘기 많이들 하시죠. 왕년에 우리가 아무리 잘 나갔어도 지금 현재 가운데 이 모습이 우리가 많은 것들을 이뤄왔지만 이것들로 인하여서 지금 보여지는 이것도 영원한 것이 아니다. 그리고 그 과거도 우리가 또다시 붙잡으려고 애쓰지만 그 과거의 영광도 또다시 되돌리긴 힘들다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내가 어떻게 기억되고 싶냐, 그리고 아무리 내가 애쓴다 할지라도 내가 기억되고 싶은 대로 기억된다라는 것이 쉽지 않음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민수기를 보니까요, 잘 아시는 말씀 있죠. 10명, 12명의 정탐꾼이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정탐을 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이 12명 중에 몇 명을 기억하죠? 저희는 단 2명만 기억합니다. 그 인생 가운데 12명이 다 두령이고 수령이고 다 뛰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지금 한참 전에 이제 몇천 년 후를 지나고 나서 우리는요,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누구의 이름만 기억하냐면요, 그 중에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 기억을 합니다. 이 두 사람이 이 10명과 다른 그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초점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었습니다.
이 전쟁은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전쟁이 아님을, 왜냐하면 정말 그들은 네피림이어서 거인이었고요, 장수였고 장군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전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군인이 아니거든요. 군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들이 딱 봤을 때, 아, 우리는 졌다. 그들이 봤을 때 우리는 메뚜기다. 내가 봐도 나는 메뚜기인 것 같다 라고 자신들을 폄하합니다. 그들은, 이 10명들은요, 누구를 바라보지 못했냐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2명은요, 분명히 자기가 메뚜기인 건 압니다. 그렇지만 누구를 바라봤냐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이 전쟁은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라고 해서 우리의 전쟁을요, 하나님의 전쟁으로 올려드렸을 때 그 전쟁이 승리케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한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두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이 10명의 이름은 기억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이 두 사람의 이름은 지금도 기억되고요, 앞으로도 기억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전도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요, 분명히 한 사람이면 너무 외롭고 두 사람이면 따뜻하다. 그리고요, 지혜롭고 젊은이가 너무나도 가난해도 지혜롭고 젊은이가 필요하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이 수고들이 헛되다. 그렇지만 이 모든 헛된 것들이 우리가 우리들의 힘으로 마지막을 아름답게 장식할 수는 없지만, 헛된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누구와 함께하면 아름답게 장식할 수 있냐? 우리 하나님과 함께할 때, 우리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때, 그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의 마지막 모습을 가장 아름답고 가장 존귀한 모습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홀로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겐 누가 함께 하시죠? 성령님께서 늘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께서 염려를 하세요. 어떠시냐, 뭐 이렇게 식사는 잘 챙겨 먹냐. 저는 참 잘 챙겨 먹습니다. 그리고 정말 뭐 이렇게 외롭지 않냐 이런 말씀들, 함께 괜찮냐라고 하는데, 저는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희 집엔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 계셔서 괜찮습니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요, 제가 집에 들어갈 때 항상 마음 가운데 하는 게 있어요. 주님 저 왔습니다 라고 들어갑니다. 그럼 그 안에 누가 계시는 거죠? 주님이 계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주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따뜻하게 그리고 풍요롭게 지낼 수 있음을 경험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에도, 지금의 삶에도 주님과 함께 하심으로 따뜻하고 그리고 든든한 인생을 살아내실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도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으로 가득 찼을 때 가장 아름다운 인생으로 기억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것을 기대하시며 헛된 것들에, 바람 잡는 것들에 눈을 돌리지 마시고요, 영원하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시고 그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 되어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먼저 기도했으면 좋겠는 건, 하나님, 우리들의 인생이 참